네, 2편입니다. 1편 안 보고 오신 분들은 1편 보고 와주세요. 네, 이어서 이렇게 이 원피스도 있고, 이제 가위는 옆에 잠깐만 치워두고, 이렇게 보면은 하나가 더 있어요. 사람 픽추죠. 아이고. 아유, 줄이 여기 와버렸네요. <laughs> 짠. 요한이가 나왔어요. 짠. 이 아이는 눈이 보라색과 분홍색이고 머리 색깔이 파란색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한 것 같아요. 옷을. 아이 눈 색깔 맞춰서 옷을 입힐게요. 네, 여러분 이렇게 신발까지 신기고 왔는데요. 짠! 이렇게 원피스 입은 공주님? 보단 되게 여자스러운 아기가 된 것 같아요. 되게 예쁘죠? 요 아이. IQI 아이입니다. 이렇게 신발은 바로 벗기면 되고 또 벗기고. 얘는 눈 색깔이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. 히히. 다음 걸로 보시죠. 고고싱. 어머. <laughs> 고고싱. 네, 다음 거는 IQI 2입니다. 와! 2는 1과 좀 뭔가 진짜 뭔가 다르다네요. IQI에 2라고 적혀있어요. IQI. 가격은 100원 더 큽니다. 여자입니다. 짠! 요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테이프가 붙어있네요. 와! 얘도 떼볼게요. 두두두두두두두. 오. 네, 이거는 I 적혀있고요. I Q I. 와, 얘 왜 이렇게 크지, 얜? 아이고, I라고 적혀있어요. 자, 보시면 I 이렇게 빨간 글씨로 I 그리고 Q I 이렇게 이렇게인가? 적혀있어요. 이거 고구마 같네요. <laughs> 얘는 신발인 것 같아요. 얘 먼저 열어볼게요. 얘는 아까랑 1이랑 좀 다르네요. 포장이. 응? 어디 갔지? 아, 요 밑에 있어요. 빨간 구두 같아요. 단화? 슉슉. 짠! 빨간 단화 너무 예뻐요. 와! 얘한테는 맞으려나? 작나? 큰가? 무리는 없군요. 자, 다음은 요거. 얘는 옷인 것 같으니까요. 짠, 요렇게. 짠, 주황빛에 파랑빛. 짠! 이쁘다, 이것도. 이 주황색 티에 청치마인 것 같아요. 청치마. 청치마. 오, 빨간 구두에 청치마. 이쁜 애일 것 같은데. 레오면 좋겠다, 레오. 레오면 좋을 것 같지 않아요? 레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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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오. 그는 계속 레오 노래를 불렀다고 한다. 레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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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오. <gasps> 레오인가? 두둥. 잉? 얘는 레오가 아니네요. 근데 아까 걔보다 뭔가 진짜 더 나아진 느낌이라 해야 하나? 뭔가 살짝 달라진 느낌이 있어요. 더 얇아지고 되게 키도 좀 큰 것 같고. 근데 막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. 우와, 얘 이쁘다. 긴 머리. 예. 머리색이랑 맞춘 것 같아요. 주황색 신발도 있고. 입히고 올게요. 고싱. 짠! 여러분, 얘 너무 이쁘죠? 와, 이렇게 보니까 너무 이뻐요. 이게 얘는 아무것도 안 걸쳐져 있는데 얘는 이렇게 뒤에 있어요. 근데 머리 때문에 안 돼서 이 부분에 잘려 있답니다. 실전. 네, 실전입니다. 이거는 그냥 종이로 만든 에롤 같은 거예요. 그리고 이 사이를 좀 잘라서 얘네들을 끼울 수 있게 했습니다. 얘는